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20장이고요. 예, 1200개 자동용지 20장 보고 가세요. 네, 구독과 조아요 부탁드리고요. 최대한 빠르게 넘길게요. 이건 4장짜리입니다. 네, 그리고 3만원 계좌 입금해 주시면은 제가 매주 금요일에 30조합 드리고, 예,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8,900원, 예, 계좌 입금해 주시면은, 네, 제가 또 10조합 드리니까, 예, 010-9967-9332, 예, 여기 댓글창 보시면 있는데 거기로 전화 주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 네, 문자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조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예, 방송도 자주 키니까 많이 와주시고요. 네, 3만원 계좌 입금해 주시면은 매주 금요일에 30조합 드리고, 예, 8,900원 계좌 입금해 주시면은 10조합 드립니다. 010-9967-9332, 예, 댓글창 연락처 있는데 문자로 주세요. 전화는 주지 마세요. 다음 용지. 네, 구독과 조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석한 거는 방송 켜가지고 했으니까 방송 킨 거 구독 누르시고 방송으로 분석했어요. 자동용지 방송 킨 거 재방송 봐주세요.
아, 이젠 또 다시 열심히 일을 해야겠어요. 괜히 본업을 하는 게 아니야. 다 이유가 있어. 최대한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네, 3만원 계좌 입금해 주시면은 매주 금요일에 30조합 드리고요. 예, 8,900원 계좌 입금해 주시면 매주 금요일에 10조합 드리니까 댓글창 연락처 있는데 문자 주세요. 전화는 주지 마세요.
최대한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거 당첨되신 거고 우리 회원님, 예, 3만원 가입자 되신 거고, 구독과 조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과 조아요 부탁드리고 문자 주시고요. 네, 화이팅 하시고 용지는 계속 올리겠습니다. 방송도 많이 와주시고요.